가을 늦더위로 지금 금강 하류에선 여름철에나 보이던 녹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금강물이 악취와 독소를 내뿜고 있는데도 어찌된 일인지 환경당국은 관심 밖입니다. 먼저 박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과 충남이 맞닿은 금강 하류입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강물이 온통 녹색빛을 띠고 있습니다. 녹조 현상입니다. 맑은 생수를 옆에 놓고 비교하면 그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여러 독소와 악취를 내뿜는 유해 남조류 세포가 급증한 겁니다.
많이 심해진 것 같은데 얘기는 들었지만 요즘처럼 이렇게 심한 건 또 처음 이렇게 흔치 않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금강물에 제 손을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불과 이십 센티미터 정도만 넣었는데도 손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아 강물이 굉장히 탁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달 낮 평균 기온이 예년보다 이, 삼 도 정도 높다 보니 금강의 상류 지역인 충남의 대청호와 주요 저수지에는 이미 녹조 관심 단계가 내려졌습니다. 이 녹조가 점차 익산, 군산과 맞닿은 하류까지 흘러와 그대로 고인 겁니다.
이제 물이 정체된 상태로 거의 뭐 흐름이 속도가 느리게 내려오다가 이제 하구뚝에 또 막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더 녹조 현상이 가중화된 거죠. 이미 이, 이 같은 현상들은 지역 주민들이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환경당국은 금강 상류의 녹조에만 관심을 둘 뿐 정작 하류 지역에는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금강 하구 같은 경우는 일단 이 제도 뭐 수질 예보제나 이제 조류경보제 대상은 아니에요.
가을 녹조로 가득한 금강. 이곳에서 전북 지역은 날마다 천만 톤의 물을 끌어와 농업용수나 공업용수로 쓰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웅입니다.